저는 제가 비교적 잘한 것은 교회에서 충성한 것. 나보다 더 충성한 사람 있어요? 아마 저보다 더 충성한 사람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비교적 교회에서 시간을 보내고 교회 일에 저의 마음과 에너지를 쏟아붓고 그 일을 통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들을 표현했던 일들은 비교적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 시점에 와서 제가 저의 삶을 한번 뒤돌아보니까 저의 가정, 특별히 아내나 자녀들을 돌보고 사랑했던 일들은 참 부족하고 아쉬움이 많이 남아요. 제가 한 달 전에 부흥회를 갔던 교회는 원로 목사님께서 두 분이나 계시더라고요. 담임 목사님이 계시고 원로 목사님이 두 분이 계세요. 그리고 제일 연세가 많으신 원로 목사님이 구십사 세인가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이 교회는 참 재미나는 특징이 있더라고요. 부흥 강사가 와서 설교를 하면 그날 담임 목사님이 말고 원로 목사님이 나오셔서 그 부흥 강사 목사가 설교한 내용을 품평하는 것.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동안 품평하는 시간이 있더라고요. 그 첫째 날 또 하시고 둘째 날 또 하시는데 마지막 날 원로 목사님, 제일 나이가 많은 원로 목사님, 구십사 세 되시는 원로 목사님이 나오셔서 저의 설교를 쫙 이렇게 평가를 하시더라고요. 세 가지를 평가를 해주시는데 첫 번째, 두 번째는 굉장히 좋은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어깨에 뽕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세 번째는 오늘 온 강사 목사님에게 내가 이 말은 꼭 지적해야 되겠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긴장을 했어요. 하니까 이 원로 목사님이 저의 설교를 이제 들으시고 지적하시는 내용이 그거였어요. 사모님을 그만 고생시키시오. 자기도 목회하면서 사모님 너무 고생 많이 시켜가지고 거기에 대한 그 미안한 마음, 괴로운 마음이 아직도 이렇게 다스려지지가 않는다 하면서 김 목사님 정신 똑바로 차리고 가정에서 사모님에게 잘하라고 저보고 그러시더라고요. 아마 제 마음 깊숙한 자리에 좀 자리 잡고 있었던 마음이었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공감하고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제가 그런 마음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 삶의 여정을 뒤돌아보면 어떤 것들은 좀 잘한 것 같고 어떤 것들은 굉장히 아쉽고 하나님 앞에서 부족함을 느끼는 영역들이 다 있죠. 이런 부분들을 오늘 이 메시지를 들으시면서 여러분 십 년 가운데 좀 제대로 뭔가가 교통 정리되어지는 그런 복된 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비유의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이 비유는 세 장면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타국으로 가면서 종들에게 자기 소유를 맡긴 것, 이 장면이 하나 나와 있고요. 두 번째 장면은 세 종들이 그 돈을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대해서 살짝 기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장면은 주인이 돌아와서 그 종들과 계산하는, 회계하는 장면입니다. 앞에 두 장면은 굉장히 빠르게 넘어갑니다. 그런데 세 번째 장면은 분량도 길고 그 내용도 굉장히 강조되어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 비유는요, 주인이 돌아와서 종들과 회개하는 장면, 그 부분이 핵심입니다. 그런데 그 중요한 마지막 장면은 또다시 두 모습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는 맡은 돈으로 이익을 맡긴 두 종을 칭찬하는 내용이고요. 또 하나는 돈을 땅에 그냥 묻어둔 종을 책망하고 징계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도대체 주인이 종들에게 주고 간 이 달란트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도대체 이 달란트가 무엇이기에 이것에 근거하여 사람들의 인생을 주인이 평가하고 있냐 말입니다. 달란트의 현대적 의미에 대해서는 많은 신학자들과 목회자들이 이런저런 주장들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무난한 주장이 달란트를 재능과 은사로 보는 견해입니다. 저는 달란트 안에 그런 의미와 뜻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약간 인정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 달란트를 은사나 뭐 재주로 이렇게 풀어 설명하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듭니다. 여러분들 특별히 십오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자, 우리 십오 절 말씀은 한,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으실까요? 시작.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여러분, 이 말씀대로 하자면 각각 그 재능대로 재능을 주었다라는 말이 되잖아요. 뭔가 문장 자체와 해석 자체가 어색하지 않습니까? 달란트를 재능과 은사로만 이해하기 어려운 결정적인 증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비유의 전체적인 문맥을 고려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예수님의 메시지가 계속해서 선포되어지고 있는 이 흐름을 우리가 고려하면서 이 달란트의 의미를 생각해 보자면, 이 달란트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초대받고 있는 제자들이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는 삶의 수많은 기회와 특권, 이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달란트의 의미를 조금 더 정확하게 이해하는 방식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삶의 기회와 특권을 제대로 사용함으로 인해 칭찬받는 종들과 이 기회와 특권을 그냥 날려버림으로 말미암아 주인으로부터 책망받고 징계받는 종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칭찬받는 종들의 모습을 한번 확인해 보십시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두 달란트 받은 자가 그 주인공인데, 그들이 칭찬받고 있는 그 내용을 여러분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에 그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여러분 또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그들이 이렇게 칭찬받는 내용과 이유가 가만 보니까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주인이 오랜 기간 동안 자리를 비운 사이에도 주인이 마치 그들 곁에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면서 이 달란트를 주인의 목적과 계획대로 사용했던 이 두 사람에게 주인의 칭찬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주인의 의도와 목적대로 달란트를 잘 사용했기 때문에 이런 칭찬을 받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삶이 쉬운 것 같아도 실제로 살아보면 이런 삶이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저 같은 사람에게는 나를 지켜보는 사람이 없는 상황에도 신실하게 나에게 맡겨진 역할을 감당하는 것은 저의 기질에는 이게 쉽지 않은 일이더라고요. 제가 울산 제일중학교 출신인데 인기투표만 하면 저는 늘 일 등을 학창시절에 했습니다. 인기투표는 다른 것이 아니라 자율학습 시간에 선생님은 교무실로 가시고 자율적으로 학생들은 교실에서 조용히 공부하는 시간이 있었잖아요. 그 시간에 공부를 안 하고 친구들과 떠들고 놀았던 아이들을 자율학습이 제일 끝났을 때 애들에게 투표를 붙여요. 서로 일러 바치라고 하는 그 시간이 인기투표 시간이었는데 항상 제가 일 등이었습니다. 저에게는 선생님이 안 계신 그 시간에 선생님이 바로 옆에 계신 것처럼 공부에 집중하는 일들이 너무너무 힘들고 고통스럽더라고요. 인간은 본성상 초월적 인격자가 자기를 지켜본다는 생각이 없으면 자기 삶을 자기가 원하는 방식대로 마음대로 살아버리는 존재가 인간이지 않습니까? 간섭받기를, 통제받기를 우리는 그 누구보다 싫어하는 존재들입니다. 도스토예프스키가 그런 말을 했잖아요. 인간에게 신이 없으면 모든 것이 가능해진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또 하나는 인간은 선물을 준 사람보다 그 선물에 정신을 파는 경향이 강합니다. 핸드폰을 사준 아빠보다는 핸드폰을 더 사랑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역시 주인으로부터 위탁받은 달란트를 주인의 목적대로 사용하기보다는 달란트를 소유했다는 그 자체의 기쁨에 사로잡혀서 그것을 우리의 유익과 이익만을 위하여 사용하다가 우리의 전 인생을 소비해버리고 마는 가련한 존재들이 저와 여러분들이잖아요. 그런데 이 종들은 오랜 기간 동안 주인의 부재 상황 속에서도 주인이 곁에 있는 것처럼 신실하게 그 달란트를 주인의 의도대로 사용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지점에서 그들이 칭찬을 받고 있는 핵심적인 다른 내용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공통적으로 칭찬을 받고 있는 내용은 바로 이것입니다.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것이 이 두 사람이 받은 칭찬의 핵심적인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으로서 그때 당시 노동자들의 하루 품삯이 일 데나리온이었으니 이십 년 동안의 노동자들의 월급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었다라고 이 사실을 강조 안 하는 설교자를 저는 만나보지를 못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저만 안 합니다. 여러분, 지금 그게 핵심이 아닙니다. 핵심 내용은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모든 의식을 지금 집중해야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 그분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는 아주 핵심적인 힌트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달란트로 성취하기 어려운 가혹한 열매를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 우리가 아버지로 믿고 섬기고 고백하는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삶을 요구하시는 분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평범한 신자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믿음과 헌신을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 낮은담교회 가족들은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죽을 힘을 다해야 겨우 이룰 수 있는 가혹하고 성취하기 어려운 신앙의 숙제를 우리 인생 가운데 허락하고 계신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제발 이 사실을 좀 놓치지 말아 주십시오. 이상하게도 기독교 신앙을 고난과 비장함으로 설명하고 그것에 상응하는 헌신을 요구하는 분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는 너무 많습니다. 일상의 평범한 삶을 뛰어넘는 그 무언가를 내어놓아야 한 사람의 신자로서의 그 신앙의 진정성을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식의 주장이지요. 그러나 대부분의 신자들은 평범한 일상을 뛰어넘는 헌신의 자리로 부름받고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복음을 들고 죽음의 자리까지 가야 하는 소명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람들이 분명히 있지만, 우리 대부분은 아침에 눈을 뜨면 새벽 만나를 듣고 그 아침마다 공포스러운 목사님의 얼굴을 보면서 새벽 만나를 듣고 밥 짓고 설거지하고 아이들 학생 학교 보내고 가기 싫은 직장에 가고 부모님을 돌보고 교회 행사에 참여하고 반상회를 가야 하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이런 지극히 평범한 삶을 믿음으로 감당하는 일은 복음을 들고 아프리카나 오지에 가서 자기의 전 인생을 드리는 사람들과 조금도 뒤지지 않는 복된 믿음의 자리로 부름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서글픈 현실은 교회 안에 이런 건강한 인식을 가진 분들보다 자학적 신앙을 보이는 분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이 우리 시대 교회와 교회 권속들의 불행입니다. 이분들은 고생을 하고 있어야 마음이 편한 사람들이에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은혜를 갚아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신앙적 강박에서 자유함을 얻지 못한 채 계속해서 교회를 다닙니다. 가만 보면 이분들의 신앙의 논리는 채무자의 윤리에 기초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용어는 존 파이퍼가 그의 유명한 책 장래의 은혜라고 하는 책에서 가져온 단어예요. 그 책에 보면 존 파이퍼가 그 프랜시스 하버갈의 유명한 찬양 있잖아요. 여러분들 다 아시는 찬양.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너 위에 몸을 주건만 날 무엇 주느냐. 너 위에 몸을 주건만 날 위에 무엇을 주느냐. 이 찬송가 모르는 우리 가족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존 파이퍼는 이 찬송가의 가사가 성경적이지 않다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해요. 존 파이퍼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큰 은혜를 받았으면서 너의 헌신은 왜 그것밖에 되어지지 않느냐며 죄책감을 조성하시는 채권자가 아니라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런 은혜, 은혜를 주었으니까 이제 너희는 그 은혜를 갚는 심정으로 나에게 전 인생을 다 드리는 순종과 충성을 해야 한다. 이것은 여러분 결단코 성경적인 가르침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가르침을 자기의 신앙적인 논리와 철학으로 삼고 있는 분들이 교회 안에 생각보다 많습니다. 불행하게도 채무자의 윤리에 그 신앙의 기초가 놓여 있는 분들은 신앙 체계 자체가 공포와 보상이라고 하는 두 가지 틀을 벗어나지를 못해요. 하나님 앞에서 무언가를 하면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무언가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징계를 하든지 뭔가 벌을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내용이 신앙의 체계로 그냥 딱 잡혀 있습니다. 악한 설교자들은 성도들의 영혼을 공포와 보상이라고 하는 이 두 개의 틀을 가지고 한평생 성도들의 영혼들을 조종합니다. 그 유치한 신앙의 체계를 우리 낮은담교회 가족들은 속히 내던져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여하튼 이런 분들의 특징은 주의 일과 고난은 항상 같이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너무 강해요. 조금이라도 편안함과 안락함 가운데 있으면 견디지를 못합니다. 그런 상황을 스스로가 죄를 하나님 앞에서 짓고 있다라고 자꾸 생각을 해요. 고난을 동반한 헌신만이 주님께 진 빚을 갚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낮은담교회 가족 여러분, 윌리엄 폴 영의 장편소설 오두막에 등장하는 이 아름다운 문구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은혜가 꼭 고통의 도움을 받아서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고통과 고난이 있는 곳에서 여러 가지 색채의 은혜가 발견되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은혜가 꼭 고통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 가운데 역사되었거나 우리 가운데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좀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얼마나 복음적이고 아름다운 말입니까? 오래되어서 정확한 책 제목이 잘 생각나지 않는데 아마도 더 깊은 신앙으로 가는 길이라고 하는 책으로 기억되어집니다. 그 책에 보니까 비장한 신앙의 형식을 가진 한 청년이 등장합니다. 여름 성경학교 후에 교회에서 선생님들에게 회식을 시켜드렸습니다. 당연히 돈이 많이 들겠지요. 그때 이 청년이 그 회식 자리에 앉아있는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교회에서 이렇게 먹고 마시는 일에 이렇게 많은 돈을 소비해도 됩니까? 이런 돈 아껴서 우리가 선교사님들 돕고 개척교회 도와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한 청년이 아주 입 빠르고 비장한 이야기를 탁 토해놔요. 그때 그 목사님이 이 청년을 향해서 한 방을 가합니다. 입 다물고 조용히 수박 처먹어라. 달란트를 신실하게 사용하고 감당하는 삶은 오랜 기간 동안 지극히 작고 평범한 보통의 일에 신실한 삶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순교하신 분들을 폄하하고 싶은 마음은 조금도 없습니다마는 어떤 의미에서 순교보다 더 어려운 것이 지극히 평범한 신앙과 삶을 죽는 순간까지 끝까지 살아야 하는 거예요. 순교는 여러분 보통 누가 합니까? 믿음이 좋은 체력이 약한 사람, 그 사람이 순교를 합니다. 체력이 좋은 사람은 잘 죽지도 않아요. 고문은 고문대로 똑같이 당하고 죽지는 않고 끝까지 살아야 되는 이 삶을 끝까지 살아내는 사람보다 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요구받고 있는 믿음의 싸움은 특별한 헌신의 자리가 아니라 평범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길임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만만한 길일 것 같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마이클 호튼의 Ordinary라고 하는 책에 보면 이런 문장이 나와요. 작은 삶일지라도 의미가 있다는 것을 믿으려면 용기가 필요하다. 강력하거나 대담하거나 흥미로운 일을 하지 못할지라도 주님이 나를 지켜보며 사랑하는 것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알려면 은혜가 필요하다. 여러분, 이 문장이 지금 얼마나 의미심장합니까? 지극히 작고 평범한 삶을 사는데 왜 용기와 은혜가 필요할까요? 그냥 살면 될 것 같잖아요. 그러나 이 지극히 작고 평범한 삶을 사는 데는요, 용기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필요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없는 듯한 그 평범한 삶을 견디기가 쉽지 않기 때문이고, 별것 아닌 보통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고 하나님의 은혜를 찾는 것이 대단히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내 삶이 별것 아니고 나는 지극히 평범한 삶을 살고 간다라고 하는 그 인식이 강해질 때, 특별히 교회에 와서 비장함과 고난이 동반되어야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섬긴다라고 하는 메시지 앞에 성도들의 삶이 노출되어지면요, 그때서야 스멀스멀 올라오는 마음이 특별해 보이는 어떤 헌신과 수고로 자신을 증명하고자 하는 몸부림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괴롭히고 자학하는 신앙을 추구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두 종에게 칭찬하신 내용을 이 아침 우리 낮은담교회 가족들은 분명히 마음에 새기십시오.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위대하고 대단하고 몸부림치고 애쓰고 머리를 뜯어야지만 성취하고 이룰 수 있는 어떤 신앙의 과제와 숙제를 주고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제발 좀 그만 괴롭히십시오. 왜 기독교 신앙으로 여러분 자신을 자꾸 두들겨 패냐 말이에요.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대단한 걸 기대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을 아십니다. 여러분이 헛방이라는 거. 밥 잘 먹고 친구들 만나서 커피 마시고, 커피 마실 때 뾰족뾰족한 이야기 안 하고, 오늘은 그만 떠들고 친구가 하는 말 넉넉하게 받아주는 것으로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오늘의 역할을 다 하시는 거예요. 그거 여러분 어디 쉽습니까? 자꾸 내가 먼저 말하고 싶지. 어제 우리 그 운영위원들 추석이라고 제가 번개를 쳐가지고 운영위원들이 햄버거집에 모였어요. 다 자기 이야기만 하려고 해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야기도 못하고 왔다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냥 들어주고 왔어요. 집에 오니까 우리 주님께서 저의 영혼에 마치 그렇게 속삭이시더라고요. 충성된 종아, 네가 오늘 적은 일에 충성하였도다. 사랑하는 우리 낮은담교회 가족 여러분, 여기서 함께 주를 섬기는 동안 교회 일 제대로 못했다고, 헌금을 많이 못했다고, 목회자를 제대로 섬기지 못했다고, 기도를 많이 못했다고 여러분 자신을 그만 괴롭히고 힘들게 하십시오. 우리는 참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힘들고 괴로우면 힘들지, 무슨 일이 있어, 밥 사줄까, 좀 쉬어, 그렇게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그들을 잘 위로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힘들고 괴로우면 자기에게는 친절을 베풀고 자기를 돌보지가 않아요. 한마디로 자기에게 예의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신자들 중에 굉장히 드물어요. 이 문제가 특히 신앙과 관련되어 있을 때 더 가혹하게 자신에게 채찍을 휘두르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왜 이렇게 많습니까, 여러분? 기도를 더 해야 돼, 제대로 헌신해야 돼, 성경을 더 읽어야 돼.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친절한데 자기에게 안 친절한 사람을 신경증에 걸렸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이거 일종의 정신병이에요.
이런 분들에게 제가 영혼의 의사, 목사로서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교회와 신앙과 관련한 어떤 일을 하다가 몸과 마음이 아프면 자기를 잘 챙겨주세요. 쉬십시오, 여러분. 괜찮습니다. 교회 일은 돈 받는 인간들이 열심히 하면 됩니다. 최일관, 노대식, 이금민, 그들이 열심히 하면 돼요. 힘들면 제발 쉬시라고요. 예수 잘못 믿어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힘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수준보다 더 열심히 교회를 봉사하고 돈을 교회에 갖다 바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괴롭고 힘든 거예요. 그 간단한 걸 왜 모르십니까, 여러분? 또 교회와 신앙과 관련해서 힘든 일이 생기면 절대로 자기 자신을 비난하지 마십시오. 그동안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쏟아부은 그 마음과 시간을 우리 주님께서는 귀하게 보십니다. 교회 일 너무 그렇게 탁월하게 잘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님 안에서 잘 지내는지 무엇보다 자기와 종종 인사를 나누는 사람들이 되십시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히브리 사고로 보면요, 자신의 마음과 자아는 자신과 독립되어져 있는 제삼의 처소예요. 여러분들 특별히 시편 말씀을 읽어보면 이 개념이 분명히 나옵니다. 여러분 마음과 여러분 자아는요, 여러분이 아닌 독립된 제삼의 존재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시편 기자가 특별히 사십이 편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자기의 마음을 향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명령을 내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자기 자신을 향하여 인사를 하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인사를 나누다가 회복하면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감당할 수 있는 작은 일들을 다시 감당하십시오. 무엇보다 교회 일보다 여러분의 일상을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좋은 집사님, 좋은 권사님, 좋은 장로님이 되기보다는 좋은 아빠가 되시고, 여기서 아멘 나와야 돼요, 여러분. 좋은 아빠가 되시고, 제가 이렇게 꼴쳐봐도 아멘을 안 할 거예요? 좋은 아빠가 되시고, 좋은 아내가 되시고, 좋은 남편이 되십시오. 저도 이제부터 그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교회 일은 대충 할 겁니다.
집에서 잘할 겁니다. 제가 집안일 안 하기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오늘 인사한 우리 이구도 집사님, 우리 행신교회에서 집안일 안 하는 마지막 남은 남자의 자존심, 이구도 김관성 두 사람. 제가 그게 얼마나 인상적이었는가 하면 파송식하고 나오는 영상이 있어요, 유튜브에. 그때 제가 우리 이구도 집사님에게 남자의 자존심을 행신교회에서 끝까지 지켜달라고 제가 당부하는 메시지까지 했잖아요. 저는 이제 돌아섭니다. 저는 좋은 남편이 될 겁니다. 아침밥을 제가 할 거예요. 우리가 이런 일에 너무 많은 실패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삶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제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것보다 더 위대한 신앙은 없습니다, 여러분.